아, 이게 사랑이라는 건 말이에요.
쟤는 사랑을 몰라.
넌 사랑 아니야?
난 알지.
넌 사랑 몰라.
나 알아!
사랑이 뭐냐고, 사랑이. 사랑이 뭔데?
잘 지내죠, 오빠?
서울특별시 논현동 어딘가.
자, 이제 시작이야. 오! 레인보우18.
아유, 더워, 씨.
더워.
뭐예요, 여긴 또?
그리고 또 그때처럼 또 이상한 수작 부릴 거면 우리 가고.
여기 오늘 또 어떤 수작을 부렸는데 내가.
그때 또 이상한 저기 뚱땡이
1등 한다고 뭐.
그거는 정말 죄송합니다.
와가지고.
그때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유. 저 다 제작진들 놈 때문인데 뭐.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도 그날은 정말 죄송합니다. 아, 근데 오늘은 대단한 우리 작곡가를 모셨어.
또 누구요?
여기야, 작곡가가 머리가 많이 <laughs> 귀신 같은데 정리를 좀 하고 내려.
이제 기대도 안 돼요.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 유튜브 보면은 여기 다 이렇게 이름들이 다 들어갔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들어갔다?
아, 이거 여기서 얘기해야겠다
내 이름만 없어.
이게 뭐야?
이거.
왜 내 이름만 없어?
아, 안 유명해서 어떡하냐?
아, 그러면은 이제 과정이지. 이제 유명해지면 늦겠다.
한 5화부터는 들어가겠다.
진짜?
아, 근데 이거 서운하기는 해. 이런 거 안 들어가.
왜 안 해줬어요, 진짜?
아니, 어?
어?
안 잡힌다고?
아니, 이거 제목 설명.
알고리즘에?
야, 나 연예인이야!
알고리즘에 안 잡히는 거야? 헉! 내가 그러니까 유튜브 좀 보랬지.
알고리즘도 포기한 그녀의 인지도.
아, 일단 가자. 어디야? 어디세요?
여기인데 우선은 그 서운한 거는 내려가서 얘기하고
그래, 나중에. 지금 더워 죽겠으니까 빨리 안에 들어가자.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가자고. 아우, 덥다.
뭔데? 오늘 뭔데, 여기?
여기야?
여기.
아, 또 어떤 그지 같은 사람도 안 나겠지.
자,
과연 오늘의 작곡가는 누구일까? 감미로운 피아노 선율을 따라 노련미 넘치는 여유를 즐기는 한 남자.
오, 여기입니다. 아우, 시원하네. 역시
오,
뭐야? 음악 소리가 나는데?
가자고. 누구야?
누구야?
바로 이 사람입니다.
오셨습니까, 김 대표님?
뭐야?
우디.
아, 뭐야?
싱어송라이터 우디 고차일, 아니 우디.
아주 인스타 보니까 아주 활동이 좋더라고.
근데 피디님 우디가 누구예요?
아, 열심히 뭐 또 열심히 하고 있었고.
아니, 제 친구예요.
예.
아, 진짜로?
네. 왜 연락을 안 했냐?
친구인데 깜짝 느낌으로 또 원하시는 것 같아서 약간 얘기를 안 하는 게 오히려 저희 어떤 이런 fresh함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연락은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둘이 뭐가 있었어? 아니, 내가 이번 프로젝트를 대충 설명을 했거든. 뭐 현영이 우리 같이 한다고 하니까, 아, 현영이 있으면 좀 힘들 것 같다고.
네.
아, 그건 좀 힘들 것 같다고 하던데. 아, 뭐가 있었던 거야? 왜?
아, 뭐랄까.
너 나 좋아했니?
너 나 좋아했구나.
현영이의 좋은 모습 안 좋은 모습 모두 다 봤기 때문에 화내는 모습부터 해가지고
그래?
야!
화내는 모습?
예, 슬퍼하는 모습 여러 가지 모습을 다 봤기 때문에.
조용히 해. 조용히 하라고.
아, 알겠습니다.
누구신데?
아니, 일단 앉아, 앉아, 앉아.
앉아서 얘기하자고, 앉아서.
소개 좀 해줘.
야, 아니, 뭐야, 여기.
아, 네. 아, 이거 또
아, 여기 좋네.
야!
카메라 이렇게 많아요?
많지, 왜?
하나, 둘,
조회수에 비해서 제작비가 많이.
야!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잖아.
우리 아직
오케이. 아, 이게 창창한데 그게 아니라 아무튼 예.
좀 튀는데?
우리 곡을 달라고.
아니, 여기 널 모르나 봐.
모를 수 있죠.
귓속말로 유명하셔?
자꾸 누구냐고.
이렇게 물어봤거든.
근데 옆에 분 누구시래요?
오, 그렇게 나온다.
아, 여기 잘
너는 내가 알겠는데.
님들 아직 만난 지 1분밖에 안
모르지. 고우리라고.
아, 우리 씨.
됐어요.
그래서 왜요? 제가 뭘
히트곡이 뭐라고?
아니, 내가 말해놓은 거 있잖아.
해드리면 돼요, 근데?
곡 달라고 한 거.
네. 아, 곡
아니, 근데
많이, 많이.
달라고.
얘는 곡을 발라드밖에 못 쓰는데?
무슨 말이에요? 저는 올라운더.
아니야. 그
펑키, 댄스, 발라드, 트로트 모두 다 가능한.
디렉팅도 가능한 거야? 그 추가 요금이 있어?
디렉팅까지 추가 이건 조금 있죠.
아니, 잠깐만. 너 곡비를 받겠다고?
할증부터가. 이 아무리 친분, 지인 뭐 이런 게 있어도 학연, 지연 이런 게 다 있어도 여러분들 이 공짜로 하려고 하는 거 이거 없애야 됩니다.
응.
왜? 우리는 이제 정확한 계산을 하고 정확히 서로 함께 올라가자 이거예요.
내 생각에는 현영이만 친하다고 생각하는 거지.
아니지. 현영이는 완전 제 완전 친구예요. 진짜 친한 친구. 예.
아니, 언제부터 친구인데?
언제부터
아니 근데 그
우리 십몇 년
친구냐면, 그러니까
안경이 되게
됐어.
현영이가
사기꾼 같아.
뭐, 이 새끼야!
<laughs>
안경이 사기꾼 안경 같기는 해.
아, 예.
약간 틴트 들어, 색 들어가가지고 색안경
아,
약간 그 색안경 끼고
끼고 있잖아.
네, 들어봐요, 여러분들.
꼴보기 싫어.
약간
3대1 집단 린치에 혼미해진 정신.
약장수가 봐야죠. 나도.
일단 곡을 들어보자, 그럼.
아, 일단 곡을 듣기 전에
듣기 전에.
또 무슨 뭐.
이제 현영이를 언제부터 알게 됐냐면, 현영이가
그렇지, 어떻게 하게 됐냐고. 왜 계속 다른 말을 해?
조용히 하고 곡을 듣자고, 그냥.
아, 뭐가 있구나!
아, 뭐가 있네. 약간 이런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전 남친 친구 아니야?
아, 그런 건 아닌데 전
아이.
그런 거 아니야?
남친들은 다 알고 있긴 한데 누굴 만나는,
<laughs>
야!
오, 좋다. 이런 얘기 좋지.
내 날카로웠지?
왜냐면 우리는 친구가 될 수밖에 없는 게 내가 누굴 만나는지 얘도 다 알고 얘 내가 누구 다 아는 거야.
너! 그래.
우리는 서로 우리는 페어플레이예요.
그러니까 닥치고 있으라고.
아, 이래서
그럼요.
서로
지금
네.
닥치고 있자.
뭐 이 일들이 최근의 일이에요? 아니면 옛날 어렸을 때 일이에요?
아이, 뭐 옛날 일부터 뭐 저기 다 아는 일부터 해가지고.
어렸을 때? 멋 모를 때?
야! 너 그럴 거야?
여기다 찾았다!
아니야, 아니
오, 많이 당황하네.
찾았다, 노다지.
다 우리가 다 아는 그거부터 해가지고 다 알죠.
미친놈아!
다 알죠.
아니, 몇 개를 얘기해줘야 돼.
아니 근데 왜냐면
그래야지 피해서 가지고 우리가 괜히 어색할 수
아야!
이거는 잘라줘야 아무튼 그러면 우리가 한번 들어볼까요, 노래를?
있으니까. 뭘 잘라! <laughs> 대충 얘기.
아, 근데 제가 약간 조금 느낌이 좀 궁금했던 게 진짜 니마이로 갈 건지
어이. 어이.
니마이야, 니마이.
진짜 니마이로 갈 거예요. 이거
우린 진짜 생니마이야.
그러니까 생니마예요? 그러니까
생니마이 뭐예요? 생니마이. 제대로 니마이를 해보겠다라는 거지.
제대로 니마이로 가야죠.
그렇지.
아, 그러니까 대충 그럼 레퍼런스를 줘봐봐.
레퍼런스?
뭐 이런 거 하고 싶다 있어?
그러니까 어떤 느낌을 원하는지 사실 좀 들어봐야 이거 이게 지금 곡이 몇 곡이 있기는 한데 사실은 저는 새로 써야 된다는 느낌의 사람이라서 언제나
어. 어.
아, 그럼 그 전에 써놨던 거야, 이거는?
써놨던 거 저희 팀, 우리 또 저희 회사에 우리 또 팀이 있는데 우리 작곡가 친구들이랑 같이 만든 동료.
써놨던 거? 오. 어, 노예들이에요? 동료?
예, 도모다찌 할게요.
오, 오케이, 오케이. 네.
아, 긴장되네. 근데 약간 느낌이 약간 요런 느낌. 기타 짜까짜까 나와주고.
오.
칭찬을 갈구하는 구애의 손짓과 말 안 해도 알 것 같은 진실의 미간.
이런 거 들어가야 돼.
야! 야! 별로야!
별로라고?
어, 별로야.
되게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세요. 별로라고.
얘들은 양심이 없나?
자, 들어봐요. 아직까지는 이게 우리가 거의 20% 단계? 아예
너 진짜 사기꾼 같다.
아니,
아무것도 안 한 거야.
내가
그건 아니지.
그러니까 그냥
봤을 때 이걸로 많이 팔았어. 그래서 딱 봐봐. 약간 좀 후덕해졌지. 내가 아까 사진이랑 좀 달라.
그게 아니라 <laughs> 그게 아니야.
봐봐.
사진을 포샵을 한 거야.
야, 일로 와봐요.
그게 아니고.
딱 뒤로 돌아봐봐. 내가 봤어. 이 목이 목걸이를 딱 먹는다? <laughs> 이렇게 아까.
야, 이거 너무 너무 무례한 거 아니에요? <laughs>
후덕해진 그의 항정살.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아니, 돈을 많이 벌었어. 내가 보니까.
잠깐 앉아보세요. 너무 이렇게 갑자기
약간 그런
이따 자연스럽게 한번 찍어봐요.
공격을 하시면 저는 여기 세 분처럼 이 방송 경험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갑자기 공격이 들어오면 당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공격은 누구나 당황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요, 당황.
목덜미에 목걸이가 파묻혔다라는 얘기는 누가 봐도 당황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거는
이야, 대단하네.
저희 어머니가 속상해 하시겠는데.
그러니까.
근데 뭐 사실 뭐
<laughs> 뒤를 못 도는데? <laughs> 뒤를 못 돌아.
차라리 고개라도 숙이고 우리.
왜요? 자, 들어볼게요.
예. <laughs>
자, 다음 거. 아, 요게 약간
이거 나 이거 좋다 이거. 시작이 좋아.
누나 이게 딱 랩한 다음에 현영이 딱
이분은 그냥 우디가 싫은 게 아닐까?
사비를 가야 돼. <clears throat> 새로 만들면 되지. 마음에 안 들면 새로 만들면 돼요.
야, 너무 다 노래가 너 노래 같아, 다.
아니, 마음에 안 든다는 얘기를 한 게 아니야.
아니야.
너무 다 이렇게 흘러가.
노래가 전형적이에요.
우리는 딱 야마가 있어야 되는데.
아, 노래가 다 별론가?
아, 있잖아.
그러니까
솔직히 다 있거든? 다 하나씩 감춰놓거든. 알잖아.
아, 이 사람들 진짜 감이 없다.
우리가 가져갈까봐 지금 저러는 거야.
Camouflage.
이번 건 좀 자신이 있어 보이네.
오,
이게 이런 게 요즘 거다. 요즘 노래 아니야?
오, 오, 오,
아, 이거 안 되는데. 아, 이거 안 되는데.
오,
야, 이거 있잖아. 안 들려주려고. 좋으니까.
오, 나,
좋은데?
온다. 느낌이 온다.
오, 하이, 오,
이게 언제 거야?
야, 아니야, 요즘 거야!
오케이.
너무 문란해서 안 돼. 너무 문란해.
너 잡았다, 요즘.
야,
예, 아, 끌어내니까 나오네.
이거 딴 데다 주려고 일부러 숨겨놨지?
나오네.
너 진짜 사기꾼이구나.
왜 아직 얘기 중인데, 얘기 중인 데가 있어가지고.
어? 너 이 목걸이 빼봐.
좋은데?
약간 에스파 느낌 나는데?
아니야, 요즘에 다 이런 걸 좋아하는 거야, 몇 개.
카모플라주. 그죠?
아, 이건 다 가재고요.
아, 좋은데 카모플라주 난 너무 카모플라주가 그거 아니에요?
예, 아무튼 아, 이게 좋다고?
난 이게 제일 좋은데?
이거 딴 데다 팔았지?
아니야, 팔리지 않아.
얘기 중인 거예요?
얘기 중이긴 한데. 아, 몇 개 있어요. 뭐 이런 거 많아요, 우리. 조금만 시간 한 이틀만 주면.
이틀만 돼?
이틀만 주면 이런 거 5개 나와요.
근데 중요한 건 우리 멤버들이 마음에 들어야 되는데 이런 느낌 어땠어요?
괜찮은데?
아, 진짜 괜찮아요. 근데 나는 오히려 아까 약간 살랑살랑 하는 걸 해야 둘이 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거야.
반전이 없잖아요.
야, 우리가 살랑살랑한 거 해서 이제 뭐하냐?
그게 별로인 게 재밌는 거라니까.
<laughs> 미친놈.
내가 현영이 친구라고 했을 때부터 알아봤어.
어?
어? 내가
야!
아, 이게 너무 니 말로 너 진짜 이거 너 이걸로 에스파를 어떻게 이겨?
현영이랑 친하게 지낸다고 했을 때부터 알아봤어.
이길 수 있어? 자신 있어?
우리 에스파 이길 생각이
에스파 이제 활동 이제 안 하잖아.
블랙핑크 이길 수 있냐고.
없어요.
블랙핑크 이제 활동 안
갑자기 왜 이겨?
그런 마음가짐으로 임해야 된다고.
하잖아.
이 시장은. 맞죠?
오케이, 많이
아, 그래서 곡비가 얼만데?
저는 이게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저는 현영이를 워낙 이제 응원하는 친구로서 전 얘가 이걸로 지금 댓글에 이런 얘기가 많아요.
또 약 판다, 또 약 팔아.
어떤 거요?
조현영, 쟤는 존나 열심히 하는데 왜 안 터질까?
오, 이거 오케이, 더 해봐.
야, 너 급하게 우리 영상 보고 왔구나.
아니야, 나 다 봤어. 나 요즘 난 너 영상 다 찾아봐.
오케이, 팔 거죠?
100만 원 받을까요?
이걸로 하라고.
100만 원 받고 그냥 하나 줘.
알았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100만 원이 없어.
언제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알바를 해야 돼, 그지?
맞아.
알바요?
알바를 해야지.
알바해야 돼.
사비로는 안 낼 거 아니에요, 같이.
언니 100만 원 낼 수 있어?
아니.
그러면 알바해야 돼.
알바 해야지.
하여간 연예인들 지도는 더럽게 안 써요.
<laughs> 알바!
연예인들, 아유 연예인들.
알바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죠?
알바를 할 수 있는 방법 제가 갖고 왔습니다. 이제 두 사람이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알바.
어떤 방법이요?
아, 동네 알바라고. 우리 동네 알바.
동네 알바?
두 사람이
엥? 언제 저기로 올라갔담.
사장님들께서 우리 레인보우 10R 여기서 레인보우 18로 가겠습니다. 우리 아주 격식 있는 광고주님께서.
아, 광고라서?
아, 갑자기 광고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안녕하세요.
예, 갑자기 하는.
레인보우 18.
레인보우 18.
이야, 개구리.
이게 뭐예요?
동네 알바?
요거 앞에 있는 거.
개구리예요?
개구리가 캐릭터예요.
어머,
귀엽죠?
귀엽다.
귀여워.
너무 귀엽죠?
응.
귀엽다.
뭐 보여?
너가 더 귀엽다.
귀엽네. 아, <laughs> 귀엽네, 개구리.
아, 저기 떠있네.
개구리 내가 키워놨어.
예. 개구리! 홍남이도 개구리다라는 노래를 냈잖아요.
아, 맞네.
개굴 개굴 개구리. 아주 그래서 에이, 그건 너무 심하다.
그게 노래예요?
앞으로 발매가 된 노래를 그게 노래라니.
그러니까.
어떤 의미로 얘기하신 거예요?
진짜 궁금해.
아, 궁금해서 알겠다.
홍남 센세도 좋아하는 귀여운 개구리가 매력적인 동네 알바.
자, 이렇게 보면은 가입을 해야겠죠?
동네 알바 어렵지 않아요. 먼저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본인 확인 인증을 거칩니다.
사진을 등록을 해야 됩니다. 두 사람을 같이 할까요? 아니면은
저희 진짜 사진을 올려요?
올려야죠. 예, 예.
근데 내 사진을 올려놓은 게 나을 것 같아.
그렇지.
왜냐면 내가 되게 신뢰감이 높은 얼굴이거든.
진짜 완전 FM 알바생 같아요, 지금 느낌이.
난 진짜 알바 진짜 많이 해봤고 나 일 잘해. 진짜.
그래서 모자 쓰고 왔구나.
손이 아무지실 것 같아.
내가 찍어줄게.
오.
오.
등록.
뭐야!
아.
본인 사진 셀카를 찍었는데 이대로 올릴게요.
<laughs>
<laughs> 보정 없이.
일단 올리세요.
고정 없이 가요.
바쁘니까.
네, 빨리 올릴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현영 씨 얼굴을 등록을 해서,
두 번째는 사진 등록을 합니다.
자, 희망 근무 지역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이제
지금 우리가 바로 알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근처로 우선 할게요.
네.
자기가 원하고 일하고 싶은 지역을 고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내가 원하는 동네? 그럼 내가 부산에 가서 하고 싶다. 그럼 부산도 가능한 거야?
아, 그 당연하죠.
그치.
이 프로필을 등록을 하면은 이 주변 사장님들이 이 프로필을 보고 제안이 올 수가 있는 거죠.
오.
이야,
오.
예.
오.
미쳤다.
좋다.
하루 왼종일 알바하겠다 지금.
진짜 괜찮은데?
전국 어디든 알바가 필요할 땐 동네 알바.
동네 알바.
개굴개굴.
자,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알바도 지원할 수가 있어요.
오.
어이구.
예. 여기 보면은 우리한테 어울릴 만한 게 행사 스텝 미디. 이게 시간도 저희가 구할 수가 있는데 보면은 이 무관, 시간이 관계없다.
아. 오, 좋아, 좋아.
상관없다.
아무 때나 연락을 달라.
아.
맞아, 맞아.
오케이.
예, 우리 그리고 전체 뭐 요거
요새 일이 없으니까.
오, 좋다.
이제 전체로 다 해놓고 이제 연락을 기다려 볼게요.
오, 좋다, 좋다.
언제 어디서든 하고 싶은 시간에 하고 싶은 일만 바로바로 개굴개굴.
아까 뭐라 경력에, 아니 이거 경력을 이게
경력? 경력?
경력 우리 쓸 게 뭐가 있지?
경력을 써야 되는데 가수가 이게 음악 방송 일을 하지를 못해가지고 이거 쓰지를 못하네. 아쉽네요.
경력.
1위만 했어도
뮤직뱅크 2위 이런 거 없나? 2위 한 적 있잖아.
멜론 차트 1위 하루.
2위로 될까요? 멜로 차트 1위 그거 넣을게요 그러면.
진짜? 우리 1위 했었어?
하루.
언제?
아니 어떻게 가수 생활을 한 그때 당시
진짜 그때 제정신이 아니었어?
몰랐어. <laughs> 언제 했어? 뭘로?
투미 때.
아, 진짜?
아니 근데 <laughs>
이때요.
왜 못했는지 알 것 같다.
경력 추가할게요. 멜론 차트 1위.
하루.
멜론 빨라요? 네.
<laughs> 빨라요?
어우, 안 되네 나는 이거. 어우, 느려 느려.
빨라요?
나이가 있어서. 멜론 차트 1위. 와.
경력, 업무 시간 등 여러 정보를 입력하고 자동으로 알바를 추천해주는 나에게 딱 맞는 것만 소개해주는 동네 알바.
기다리면 됩니다 이제. 올렸으니까.
오! 바로 제안이 오네?
오, 오.
오! 재현이 바로 왔어요.
오, 역시 내 사진이 먹혔나봐.
와, 진짜 신기하다.
예.
아니, 이렇게 바로 온다고?
그냥 얼굴만으로도 그냥 바로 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안전한 사업장인지 여기서 다 구별해 주는 거예요?
모니터링 요원이 있어가지고 한 번 더 걸러냅니다. 예, 그러니까
안전하게.
사업장을?
돈 많이 준다고 해서 갔는데 막
맞아, 맞아.
이상한 데고 막.
생각지도 못한 이런 일, 그런 거 벌어지지 않도록 감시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예.
와, 정말 믿음이 가는 알바랩이다.
우와, 정말 믿음이 가는 알바랩이다.
동네 알바.
동네 알바.
야, 돈 안 주겠는데? 돈 벌어야지.
여러분, 어서 오세요.
무슨 무슨 족발집?
무슨 무슨 족발집.
레인보우 족발집.
레인보우 족발집입니다. 오늘 오픈 행사가 있습니다.
동네 알바.
조용히 해야 돼.
아, 예, 알겠습니다.
나레이터가 얘기해야 돼.
네.
동네 알바로 <laughs> 놀러 오세요.
네. 동네 알바로 알바 구직해보세요.
두두 두두두두 두두 두두두두 두두 두두두두.
언제 어디서든 깨끗하고 안전하게 알바를 구하고 싶다면 동네 알바.
동네 알바.
I love you.
이렇게만 하면 되겠다.
동네 알바.
광고 끝!
뭐 이제 뭐
그러면 우리가 100 줄 테니까 한번 우리 생각해서 한번 제대로 써봐.
진짜, 진짜 제대로 써볼게요, 그러면.
100을 받고 그냥 그 내가 돈을 받았으니 그만큼 해야겠다는 마음도 가지셔야 돼.
네.
근데 솔직히 요즘은 마인드가 그냥 준다 그러면 그냥 하게 되더라고.
아, 당연하지. 싫어해요. 그래서 싫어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주는 우리도 형식적으로 주는.
그래서 돈을 좀 더 챙겨달라는 거야, 제 말은.
이거 줄게.
얼마나 더
이거 10만 원.
이거? 10만 원 준다고? 야, 동네 알바도 막 그렇게 돈 안 준다. 그렇게 책정 안 해. 동네 알바도 임마. 동네 알바.
동네 알바.
아, 아무튼 그거 아니야.
너 잘한다.
아무튼 그냥 곡은 제가 제대로 한번 그 약간 내용 같은 게 중요해요. 사실 요즘에 형님 아이디어, 우리 사장님 홍남이 형님이 그런 아이디어가 좋아.
내용 야마. 예.
그 히트곡 중에 그
네.
클럽에서
클럽에서 어찌고 저찌고 그거 썼을 때 진짜 헤어진 여자친구한테
네. 그죠?
얘네 곡을 쓰려고 여자친구를 만나고 헤어져요.
보내는.
와 양아치네.
그게 왜?
이용한 거 아니야 여자친구를 그 마음을 끌어당기려고.
아니 그런 작곡가들이 있어.
곡을 쓰려고.
그런 작곡가들이 있어.
곡이 이제 얘랑 사귀어서 곡을 막 써. 또 안 나오잖아. 얘랑 헤어져.
다른
그럼 또 곡 써. 그리고 이제 또 안 나오잖아. 또 사귀어. 또 써.
진짜?
생이 양아치네.
아, 이게 사랑이라는 건 말이에요.
쟤는 사랑을 몰라.
진짜?
야, 넌 사랑 아니야?
난 알지.
넌 사랑 몰라.
나 알아!
뭐 하는 거야?
사랑 뭐야? 너한테 사랑은 뭐야? 사랑이 뭐냐고, 사랑이. 사랑이 뭔데?
잘 지내죠, 오빠?
아, 사랑이 뭐냐고.
저 그때가 그리워요.
안타까운 사랑 이야기에 자기도 모르게 눈시울이 붉어지는 고씨.
제가 참 좋아했어요. 많이 응원했어요.
사랑은
다라이 없어요, 다라이. 뮤직비디오 찍게 다라이.
하지 마세요!
뭐 다라이.
잠깐 인서트 하나만 찍고 갈게요.
뭐죠? 다라이.
아이, 정신병자 아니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미니 다라이네요.
발 씻기는 거?
미니 다라이, 미니 다라이.
아, 난 지금 뭔가 했네. 아유.
아, 이 정도 사이즈 발가락 하나 닦겠네.
노래 제목 다라이였대. 다라이.
다라이 어때요? 앉아봐요.
다라이였대.
다 거짓말이야.
다라이. 다라이.
지금까지 내가 했던 모든 건 다 다라이!
와! 와! 다라이!
일본에서도 먹힐 수 있고, 하지만 이중적인 의미죠.
다라이! 다라이야. 다라이 좋아.
다라이.
다라이.
다 라이다.
다라이.
돈 냄새 맡고 급 총명해진 눈망울.
다라이야. 그래, 사랑은 다 거짓말이야.
다라이도 있고 있지만은
아, 근데 이게 우리가 진짜로 다라이가 좋은 것 같다.
다라이 좋은데요?
예, 다라이 좋아요.
일본에서 먹힙니다.
그래서 발이 이렇게 시커맸던
일본에서
다라이, 다라이.
거야.
먹힙니다.
그래.
아, 일부러 이거를.
뮤직비디오에 뮤직비디오 시작이 까만 새까만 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그만하라고, 병신 새끼야!
발이 시커매, 애가.
이렇게.
<laughs>
그만하라고!
근데 발이 왜 이렇게 검해요, 진짜로?
아이, 미친! 아이, 미쳤나봐, 얘네! 아, 왜 이래! 저리 가세요!
아, 저리로 가라고! 어머, 어머, 진짜 도라인가 봐.
도라이?
아, 도라이?
도라이?
다라이 도라이.
도라이 도라이.
다라이 도라이.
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다라이 도라이 됐다.
나왔다,
다라이 도라이.
잘했다, 잘했다.
나왔다.
야, 후속곡까지, 타이틀과 후속곡까지 다
다라이 도라이.
우리 한 명만 컨펌 나면 끝나요, 이거는.
나왔어요. 예, 예.
아.
아, 진짜 짜증.
아, 좋다.
이야, 역대급 노래가 나왔습니다.
예.
올 2024 하반기는 두 분이 다 그냥 잡아먹는 거예요.
야, 끝났다,
다라이로.
그래.
끝났어.
뭐가 끝나? 나 아직 컨펌 안 내렸어.
야, 기왕이면 어차피 슬픈 거 이용하자고.
아.
아, 다라이는 근데 약간 좀 트로트가. 다라이라이라이
그러니까.
어?
다라이라이.
혹시라도 여기서 안 쓰면 제가 혼자서라도 좀 쓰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니.
저 트로트에서.
그럼 저작권 저한테 반띵 나눠줘야 돼요.
내 아이디어 제가 다, 아, 왜 갑자기?
너
내 스토리잖아.
왜?
내 스토리.
아, 오, 내 스토리네!
My story, my story.
아, 인정했어요.
인정했어, 인정했어, 인정했어.
본인이 인정했어요. 나의 스토리라고.
예.
아유.
내 스토리래, 내 스토리.
참.
아, 야, 부럽다. 근데 나 이렇게 왜 내가 과거에 이렇게 저게 없어가지고.
닥쳐.
<laughs> 좀 부럽지 않으세요, 누나 이렇게 하는 거?
나 아직도 그리워.
부러워요, 이런 거.
뭔 소리야?
뭐가 그립다는 거야?
아, 아무튼 저 오늘 뜻깊은 날이었습니다.
예, 좋았습니다.
됐어요, 이제 나왔어요.
오늘
드디어 우리가 하다 보니까 나오네, 진짜로. 고맙습니다. 당신의 인생 스토리 덕분에 좋은 곡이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걸 하려고.
저는 빨리 그 동네 알바에서 오늘 화분 만들기 프로젝트가 있어요.
미친. 아, 너 진짜 그만하라고!
이게 소분 화분 만들기 프로젝트.
좋아요.
아, 나 진짜 쟤
금방 제가 먼저 일어날게요.
동네 알바
먼저, 예, 동네
얘 누가
대표님이세요.
알바, 아니, 동네 알바에서 급하게 화분 만들기가 있어가지고.
섭외했어, 진짜!
잘한다, 잘해. 아유, 가자, 이제.
아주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야, 너 진짜 뒤졌다, 너. 너 진짜.
이야, 대박이다, 대박!
아이.
저 언니가 제일 싫어하는 데가 노래방이에요.
그래도 해야 됩니다.
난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데가 노래방이야.
가수가 노래방을 싫어해.
어이! 에이!
에피소드 4. 언행 불일치.